일상 속에서 우리가 마주치게 되는 많은 것들 중에 아주 평범하고 지극히 하찮아 보이지만은 저한테는 특별하게 눈길이 가는 그런 대상들이 있었어요. 주목받지 못하는 어떤 배경 같은 그런 존재들, 그런 존재들이 저한테 어느 순간 굉장히 특별한 느낌으로 다가올 때 그런 것들을 이제 소재로 잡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내가 찾아다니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 느낌에는 소재가 나한테 다가온다라고 생각이 돼요. 뭐 이를테면은 평범한 나무를 대했을 때 그것이 아, 이게 나무이다라고 먼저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이게 뭐지? 라고 먼저 다가올 때, 그래서 그게 특정 어느 장소이다라는 것은 중요하지 않게 되고 현실적인 감각이 좀 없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단서들을 조금 제거하는 게 아닌가, 작업의 과정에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그림의 과정은 그 장소의 사진을 열심히 찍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증거 자료처럼 그 현장의 사진을 찍어 놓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그때의 감정이나 어떤 느낌은 남아있지 않고 그야말로 객관적인 사실들만 이렇게 남아있게 되죠. 그래서 거기에 그때의 어떤 기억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계속 반추하면서 첨가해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어두운 그 공간을 찍었을 때 사진에서 나타나는 노이즈 같은 느낌, 그런 게 제가 실제로 그 공간에 있을 때 받는 어떤 그 공간의 색깔에 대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게 어떤 그냥 단지 암흑으로 덮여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 원색들이 겹쳐지면서, 공간 안에서 겹쳐지면서 이렇게 그 깊이를 울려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동양화에서도 우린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겹색의 효과를 통해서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기본적으로는 유화물감을 아주 묽게 이렇게 희석을 해서 그걸 이렇게 바르고 말린 다음에 또 이제 다른 어떤 뭐 이를테면 보색의 색깔을 또 그 위에 겹색을 하고 하면서 그게 점점 어둠으로 접근해 가는 방식을 쓴다던가, 그리고 뭐 특히나 이제 눈이 온 밤의 풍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거의 보일 듯 말 듯한 어떤 그 눈의 레이어들, 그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눈앞에 이렇게 가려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평북 같은 데다가 이렇게 뿌리기도 했어요. 이렇게 뿌려서 어떤 이제 점들이 이렇게 맺히게 되고, 그걸 이제 손으로 이렇게 찍기도 하고, 아무래도 어떤 공간이나 시간의 깊이, 그런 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엷은 레이어를 반복해서 쌓는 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작업에 걸리는 시간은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다른데, 보이는 이제 담쟁이 작업 같은 경우는 한 6개월 정도를 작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학교 수업도 나가야 되고 뭐 제가 해야 할 일들 그런 거를 할 시간을 제외하고는 그냥 무조건 여기 와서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시간을 확보하는 게 제일 저한테는 큰 일이고, 그래서 뭔가 다른 일들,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약간 기분 전환을 위한 취미생활 뭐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시간이 조금 아까운 <laughs> 그래서 조금은 일 중독인 것 같은.